자, 얘도 괜찮은 지문이거든. 젠- 괜찮아, 소재적으로. 응? 자, 얘도 글이 약간 뻗어나가다 마는 면은 좀 있어. 어, 어법 문제 특징들인데, 봐봐. 자, 봐. commodity 상품들이야. 꼭 외워야 돼.
네.
상품들은 all on their own. 자, 아까 우리 바로 앞 타임에
네.
own이 소유하다 말고 고백 인정하다라는 뜻이 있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지?
네.
자, 봐봐. own은 일반적으로 소유하다 말고 고백하다, 잘못 따위를 인정하다라는 뜻. 이 뜻으로 나왔을 때 변별력이 더 확보돼. 그리고 own은 또 뭘 쓸 수도 있냐면, 자, 이런 식으로 쓰면, 응? 이 own이 소유격을 강조해.
음.
그러니까 이때 my car는 우리 집 차가 될 수도 있어.
네.
근데 이거는 자기가 사고 자기가 직접 운전한다는 느낌의 소유격 강조 효과를 발휘해.
네.
근데 문제는 요즘에 계속 나오는 숙어가 얘야. 응? 지금 몇 년째 계속 나와. On one's own. 이때 on이 의지 의존, depend on, rely on 같은 on의 느낌이거든.
음. 네.
얘가 스스로의 힘으로, 혼자 힘으로야.
음.
Own이 소유격 강조한다라고 했지.
네.
자기 자신에게 의지한 채로야. 어? 스스로의 힘으로, 혼자 힘으로. 이거 꼭 잡아줘.
네.
그리고 여기 all이 자, 부사로 얘를 강조하는 거야.
음.
상품이라는 것은 전적으로 자기 힘만으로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
네.
상품이 스스로 저절로 시장에서 시장에 들어가서 소비자랑 생산자 사이를 연결해 주지 않는다는 얘기야.
네.
그러면 누군가가 그 시장에 상품을 갖고 가야 돼. 아, 잠깐만, 이거 어법 문제잖아. 출제 포인트부터 먼저. 젠장. 자, 봐봐. 봐. 여기는 아, 얘도 약간 독특해. 자, 이 agreed가 생략 구문이야. 얘랑 얘가 병렬 구조가 이게 생략 구문이거든.
네.
얘가 지금 얘를 반복을 피한 거야.
음.
오케이? 그러니까 must be moved, price must be agreed가 돼야 되는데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생략된 거야.
아. 네.
오케이?
네.
자, 생략 구문으로 이렇게 밑줄 그는 거는 흔하지는 않았거든.
네.
그 다음에 이제 자, as much as는 선생님이 설명을 할 거야. 얘가 그냥 접속사야.
응? 응? 마치 뭐뭐처럼 as if랑 똑같다라고 생각해도 돼.
음.
그 다음에 나왔는데 이때 is가 그러면 뭐가 돼야 돼? 얘가 접속사라고 하면 대동사가 돼야 돼.
Is가요?
응. 왜냐면 여기도 to가 있고 여기 to가 있지.
음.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생략된 거야. 근데 앞에 누가 있어? applies가 동사지.
네.
동사인데 자, is로 받아 넘겨, 못 넘겨?
못 넘겨요.
그치?
음.
오케이?
네.
응? 그 다음 삼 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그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와야 되지.
네.
주어 get to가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전체가 완벽한 문장이야.
네.
상품들이 시장에 도착하다 수단 방법이지.
네.
완벽한 문장이야. 그 다음 how는 부사니까 그리고 뭐가 나왔어? 삼형식의 수동태 문장이 보이지.
네.
원래 목적어 출신 동사 원래 주어.
네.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이지.
네.
그치? 그 다음에 얘가 부사가 되는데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지.
음.
그치? 여기도 그 get to가 도착하다는 뜻이 나오지. 내가 여기 왜 동그라미 쳤냐?
네.
애들이 참 이상하게 여기겠다. 응? 동그라미 필요 없어. 오케이? 형용사 부사 묻는 문제지.
네.
자, 봐봐. 상품은 스스로의 힘으로 저절로 시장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야. 누군가가 그것을 상품을 시장으로 갖고 가야 돼. 그 다음에 그렇지. 상품이라는 존재는 상품이라는 존재는 반드시 자, 움직여져야 되고 옮겨져야 된다는 얘기지. 그 상품의 가격에 대해서 must be agreed.
네.
반드시 동의되어져야 돼. 생략 구문이지. 그치?
네.
그 다음 선생님이 요거 왜 표시했느냐? 여기 봐봐. 뭐가 보여? 뭐가 보이나 봐봐. 응? 응? 자, 영어에서 자, 이런 규칙이 있어.
네.
부정어 거의 never과 little 또는 hardly 이런 것만 조심하면 돼. 그 다음에 only 얘네들이 나오면 도치를 시키는데 이 도치는 반드시 동사 주어 도치를 시켜야 돼.
네.
일반 동사는 주어 앞으로 나가, 못 나가?
못 나가요.
못 나가. 자, 그러니까 누구를 내보내봐. only가 보이지?
네.
응? 자, 상품이란 건 반드시 시장에 옮겨져야 되고 가격에 대해서 합의가 되어야 되고 아주 길고 complicated가 복잡하냐.
네.
복잡한 과정이 있고 난 뒤에 will the community지. 조동사 will이 앞으로 나간 거야.
음.
응? 상품은 상품은 동사 원형 be가 보이지.
네.
<clears throat> Commodity in question, 문제가 되는 그 상품은 자, 최종 사용, 그것을 즐길 수 있는 최종 사용자를 위해서 시장에 존재하게 돼 있다는 거지.
네.
응? 아주 길고 복잡한 과정을 거치고 난 뒤에 우리가 문제시하는 상품은 최종 사용자가 즐길 수 있도록 시장에 시장에 가 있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지.
네.
자, 이것은 자, 뭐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야. 일반적인 경제학 원론 얘기를 한 거야. 이러한 어떤 경제적 원칙, 경제적 원칙은 영화나 비디오 업계에도 비디오 업계에도 적용이 돼.
네.
As much as 얘가 킬러인데 봐. 자, 쟤도 이제 족보가 좀 있어. 뭐냐면 일반적으로 선생님은 자, 얘가 나오면 as as 원급 비교라고 하지.
네.
사실은 우리는 뒤에 것만 해석하고 이 뒤에 있는 as는 접속사야. 이 뒤에 있는 as는 비교의 대상을 나타내. 응? 그래서 얘를 우리는 우리말로 뭐뭐처럼 또는 뭐뭐만큼이라고 해버려요. 오케이?
네.
자, 그런데 자, 그리고 조심할 것은 앞에 있는 as는 접속사가 아니야.
음.
정도의 부사야. 정도의 부사야. 일반적으로 as many나 as much가 되면 자, 어느 정도 어느 만큼이 되거든.
네.
그럼 이거는 보통 얘가 뭐뭐만큼, 뭐뭐 정도 요걸로 잡아.
네.
어? 이건 나중에 따로 설명을 할 거야.
네.
근데 예즘 요즘에 이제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자, many는 그런 경우가 없는데 자, 이게 수능에서 최근에 나온 적이 있었던 거야. 선생님이 아주 극단적으로 설명하는 거야. 응?
네.
이 as much가 뭐뭐에도 불구하고 양보가 되는 게 수능에 나왔어.
음.
그리고 얘는 비유의 전략으로 나왔어. 이거를 잡아야 돼. 오케이?
네.
어? 자, 여기는 지금 비유의 전략으로 나온 거야. 이것은 음? other commodity, any other commodity, 그러니까 다른 상품에 적용되는 것처럼 이러한 원칙은 영화나 비디오 분야, 비디오에도 적용된다야.
네.
오케이?
네.
그리고 그것은 심지어 심지어 자, in that sector, in film and video, video business, 영화나 영상 사업에 그런 분야에까지도 적용이 되어지는데, 자, like가 동사지.
네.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을, 즉 자기 자신, 영화랑 비디오 업계야.
네.
비디오 업계, 자, remote from, 아주 동떨어져 있는 것으로 여기고 있는 그러한 영화 업계나 비디오 업계의 해당 분야에도 적용이 돼.
네.
뭐랑 동떨어져 있고 심지어 antagonistic, 뭐랑 대치점에 있는 regular process commodity exchange.
음.
자, 봐봐. 정상적으로 상품을 교환하는 과정과 아주 동떨어져 있고 정상적인 어떤 상품의 교환 과정과 자, 대척점에 있다라고 여겨지는 여기고 있는 여기기를 좋아하는 자, 필름 업계나 비디오 업계의 그런 분야에도 이러한 자, 시장의 지배 법칙, 자, 교환의 법칙, 시장 적용의 법칙은 적용된다는 얘기지.
네.
이해돼?
네.
자, 그러나 꺾어버렸어. This aversion, 이때 aversion이 뭘까? 자, 봐. 선생님이 이렇게 잡으라고 해. 이 단어 알지? Avoid 알지?
네.
Avoid나 escape 피하다, 회피하다야.
네.
자, 선생님이 어떻게 가나 봐. 에이브이까지 똑같아. Avert. 얘는 avoid, avert, escape, evade. 원래는 evade, escape 해야 되는데 젠장 소리가 이상하다. 얘네들이 다 피하다, 회피하다야.
음.
응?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필기를 해놓으면 A, V, A, V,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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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아, 거꾸로 갔다. 어, 이게 이렇게. 오케이?
네.
응? 응? 이제 선생님은 avoid, avert, evade, escape라고 해요. 오케이?
음.
응? 자, 그러면 자, 이러한 기피지.
네.
왜? 자기 자신들은 일반적인 상품 시장과 다르다라는 이러한 기피 때문에 어떤 과정? 자, 실제로 상품들이 시장에 도착하는 그 과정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자, 일반적으로, 자, 필름 업계에서는, 필름 업계에서는, 자, 선생님 여기, 여기, 여기 잘 봐. 선생님이 서연이 처음 왔을 때도 이거 설명했던 것 같은데?
Refer는 반드시 to를 내가 붙이고 첫 번째가 지칭하다.
네. 네.
이때는 A as B. 두 번째가 언급하다. 세 번째가 참조하다야. 반드시 지금 여기 얘가 나온 거야.
네. 음.
응? 자, 봐봐. 자, 이러한 그러나 이러한 깊이. 자, 영화 분야는 다르다는 이러한 깊이 때문에 상품, 영화 업계나 비디오 업계에서 사용되는 만들어내는 상품이 시장에 도착하는 그 과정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여기 trade, 영화 업계에서는 distribution, 분배, 배포, 배급망이라고 해. 아, 배급이라고 하는 게 낫겠다.
네.
배급이라고 지칭되어져. 그리고 그 배급 과정은, 영화에서의 배급 과정은 least가 부정문이지.
네.
가장 적게 연구되어졌대. 응? 영화나 다른 moving image, 자, 영상이라고 하자. Moving image. 다른 어떤 영상의 형태의 분야에서도 가장 적게 연구되어졌다는 거야.
네.
그러면서 이제 푸념을 늘어놔. 자, film video production. 영화나 비디오를 만드는 것에 관해서는 엄청난 많이 글이 쓰여져 있어. 그치?
네.
그리고 영화나 비디오가 생산된, 이때는 이게 produce가 얘를 꾸며주는 거야. 과거분사야. 응? 만들어진 영화나 만들어진 어떤 영상에 관한 것들도 엄청나게 많이 쓰여져 있어.
네.
그리고 심지어 그렇게 만들어진 영화를 관객들이 어떻게 인식하고 어떻게 받아들여질지에 관한 것들도 엄청나게 영화 감상법에 관한 얘기가 많이 쓰여져 있어.
네.
그러나 여기도 지금 역접이지.
네.
자, 이런 역접 조심하자라고 했지. 순서 배열 문제 좋다고 했지.
네.
그러나 반복 강조야. Very little intermediate stage. 자, 제작과 실제로 소비자들이 소비하는 단계의 중간 단계. 이 중간 단계가 바로 뭐야? Intermediate가 중간 단계야?
네.
바로 그게 배급이지.
어.
그러니까 아바타 투가 우리나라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알아? 우리가 어떻게 알아? 어? 배급 과정이 그 중간 과정에 관한 것들은 거의 없었다는 거야.
음.
때때로, 자, 이때 seem이 주관적인 추측이야. 뭐처럼 보이냐면 as if, 이때 as if가 나오지. 마치 영화 moving image, 영상의 세계 속에서 상품이란 거, 이때 do가 강조해 do지. 웃긴 거 보여?
어.
강조의 do가 일반 동사의 긍정문에 do나 does, did를 쓰면 뜻이 indeed야.
네.
그거요?
음.
어, 뒤에 indeed 또 있.
응, 또 있어. 그러니까. 음, 미친놈 두 번이나 강조했어. 응? 자, 응? 자, 심지어 마치 뭐뭐처럼 보이시냐면 영화 업계나 영상 속에서는 영상 속에 영상의 세계 속에서는 마치 상품이라는 것들이 실제로 정말로 아주 수수께끼처럼 자, 저절로, 이거 또 나오지. 전적으로 자기 힘으로 저절로 시장에 도착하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한다는 얘기지.
음.
근데 실제로 영화의 배급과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있어.
음.
어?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럼 이 글은 주제가 바로 뭐야? 영화의 배급 단계가 중요하고 그것을 얘기하는 거지. 오케이?
네.
됐어?
네.
응.